안녕하세요. 영어 알려주쌤, 주주쌤입니다. 오늘 문장 해석 연습, 이 다양한 보어 형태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32번 스킬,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온 문장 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표 하나 보고 해석 다시 시작할게요. 자, 5형식에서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있죠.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다양한 형태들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우리 그 전에 명사, 형용사 공부했고요. 오늘은 이 자리에 to부정사가 들어오는 문장 연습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가 들어간 문장을 잘 묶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법 포인트에서는 우리 동사 원형 오는 그런 문제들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He told me to keep calm. 여기서 우리가 he 그 다음에 told. 자, 5형식에서는 이 두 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를 잘 묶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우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만큼 묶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석하면은 그는 말했어요. 나에게 침착하라고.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해석할 때 무조건 그죠? 주어는 동사한다. 땡이 땡땡하게 주어는 동사한다. 땡에게 땡땡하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해석이 다 잘 돼요. 자, 그래서 1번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2번 넘어갔습니다. 2번 The old lady asked me to carry her suitcase. 여기서 the old lady 주어고요. 그 다음에 asked. 그 다음에 두 개를 묶을게요. 자, 우리 me가 지금 목적어 자리고요. 자, to 이하 다 묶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길어질 수 있어요, 뼈대가. 자, 그럼 해석하면 the old lady. 자, 그 노부인은 asked me. 그죠? 부탁했다는 거죠. 나보고 뭐 하라고? To carry her suitcase. 그죠? 그녀의 가방을 좀 들어달라고 부탁을 한 거죠. 자, 이해했죠? 자, 이 자리. 그래서 우리가 사실 요 동사들, 자, 선생님 5형식 설명을 보면 이 동사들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런 동사들이 나타나면은 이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는 동사들이 있어요. 자, 지금 한번 눈으로 보면서 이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3번. My father taught me to be honest.
그래서 여기서 my father, 그 다음에 taught 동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또 묶어야죠. 자, me, 그 다음에 요 자리 to be honest. 요즘 이렇게 안 묶고 해석 눈으로 분리하면서 해석해주면 너무 좋죠. 근데 만약 처음에 그게 어려우면 그냥 묶어보는 겁니다. 묶고 정확히 해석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 해석하면 My father taught. 나의 아빠는 가르치셨대요. 나에게 뭐하라고? To be honest. 정직하라고. 그죠? 나의 아빠는 가르쳤다. 나에게 정직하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4번 하겠습니다. 4번 The fine weather allowed us to enjoy the trip. 여기서 the fine weather. 좋은 날씨가 주어고 allow라는 동사 나왔죠. 허락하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개를 묶으세요. 자, 우리 목적어 자리에 us가 있고요. 그 다음에 to 이하 묶어주고요. 자꾸 보니까 묶는 법을 좀 알겠죠? 해석하면 자, 좋은 날씨는 허락했다. 우리가 여행을 즐기는 것을 이 뜻이에요. 자, 우리 늘 해석할 때 왼쪽에서 읽으면서 한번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자, 5번. His parents expect him to become a famous swimmer. 자, 여기서 his parents가 주어고요. 동사 expect. 그다음에 두 개를 묶겠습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him이 왔고요. 그리고 목적 보어 자리에 자, 여기 좀 길게 왔죠. 이렇게 길게 올 수 있어요. 학년이 높아지면 더 길어져요. 하지만 우리가 뼈대를 묶어봤기 때문에 그냥 길어졌네 라고 거기에 맞춰서 해석하면 돼요. 자, 그러면 해석하면은 그의 부모님은 expected, 기대했다는 거죠. 그죠? 땡이 땡땡하는 것을, 그가 뭐하는 것을, 그죠? 유명한 수영선수가 되는 것을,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우리 A번, B번 어법 포인트로 넘어갈게요. A번, My mom made me 한 다음에 지금 동사 원형 쓸래 아니면 to 들어가는 to부정사 쓸래 물어보고 있어요. 자, 우리 여기 이제 동사를 파악해야 됩니다. 자, 우리 지금 아까 봤던 동사랑은 지금 요건 좀 다른 동사예요. 자, 우리 시키는 동사가 있어요. 사역동사라고 세 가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선생님이 엄청 빨리 썼죠? 자, 우리 사역동사가 있습니다. 시키는 동사예요. Make, have, let.
뭐뭐하게 시키다란 의미인데 이런 동사들이 오면은 자, 우리가 요 자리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것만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요. 그래서 이때는 to를 붙이면 안 돼요. 동사 원형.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clean을 선택해야지 되고요. 이런 부분은 선생님 그 오형식 능수동 파악하는 문제에서 잘 설명되어 있어요. 추가로 공부하고 싶은 친구는 그 오형식에 대한 부분, 자, 문법 파트에서 공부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자, 시키는 동사, 사역동사일 때 여기 동사 원형 오는 경우의 수 공부하고 있고요. 자, 해석하면 나의 엄마는 시켰다는 거예요. 나에게 뭐 하라고? 그죠? 방 청소하라고. 우리 make라는 동사는 사실 여러 가지로 많이 쓰여요. 다양하게 쓰입니다. 여기서는 사역동사. 자, B번 볼게요. Did you feel the building 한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 쓸래? 또 to shake. To부정사 쓸래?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이것도 동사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이번에는 지각동사입니다. 자, 지각동사는 우리가 뭔가 인지하는 동사예요. 그래서 보고 듣고 하는 see, watch, hear, smell, feel. 자, 이런 지각동사가 왔을 때 우리 이 자리에 자, 우리 동사 원형을 사용을 해요. 자, 우리 조금 더 공부를 하면 자, 우리 뭔가 능수동의 관계까지 파악해야 되는데 자, 오늘은 자, 우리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의 수만 볼게요. 그래서 이 자리는 지금 to부정사는 절대 올 수 없고요. 동사 원형을 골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Did you feel? 너는 느꼈니? The building shake. 건물이 흔들리는 것을 이런 식으로. 자, 우리 이 부분은 자, 우리 추가로 나중에 더 공부하기로 하고요. 자, 우리 친구들은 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엄청 다양한 것들이 올 수 있구나. 자, 이렇게 오늘은 그냥 느끼고 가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